짠!
안녕하세요.
Are you still there? To delete this message, press seven. To save it in
아, 헤임스 브이로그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review options, press zero.
<laughs>
What are you talking about?
지금 어디 가게요?
저희 지금 러시아 가고 있어요.
러시아요?
네.
<laughs>
<laughs> 어, 되게 여기 밝은 브이로그네요, 되게.
당연하죠. 제 브이로그는 깨방정 바이, 브이로그입니다.
그 혹시 이거 내년에 올라오는 거 아니야?
<laughs> 맞아. 내년 한 삼월쯤에.
<laughs> 아, 진짜.
오늘 쌩얼이어서 멀리서 찍어야 돼. <laughs> 멀리서 찍어야죠.
오늘, 오늘은요, 저희 러쉬 스파를 받으러 가거든요.
아 진짜 우리가 얼마 일 년 동안 기다려온 바로 그 러쉬 스파.
일... 아, 잠들지 않으려고 노력해야겠다. 그 좋은 걸 받으면서 그 기억을 잠드는데 잊혀버릴 수가 없어.
<laughs> 완전 맛있겠어? 와, 사람 짱 많아. 자리 먼저 자리 먼저
애매하네? 어떤 거? 딸기?
이거 두 개 아무거나.
어, 그러면은 이거 먹고 싶어.
그래.
블루베 스트로베리 마운틴.
좋아.
저 안에 마스카포네 치즈가 들어있나 봐.
맛있겠다.
제가 너에게 내가 너에게 주려고 일 년 전부터 준비한 건데 <laughs> 내가 너한테 계속 뭘 준다고 했잖아.
일 년 전부터? 뭐지? 어, 맞아. 뭐 준다고.
핸드크림이야.
아, 진짜?
어. 이, <laughs> 이거 근데 보습력이 좋을 거야.
어, 너무 크게 말했어.
왜냐면은, 응, 왜냐면 나 그때 보-, 블라디보스토크 갔다 왔을 때 이게 뭐 유명하대 거기서.
진짜? 대박. 아, 대박이다.
근데 이거 얼굴 발라도 되는데 왜냐면 얼굴에 트러블이 날 수도 있기 때문에 핸드크림 이거 엄청 촉촉하대. 왜냐면 이거 러시아가 엄청 춥잖아.
우와, 우와.
그래서 건조가 쪄, 쩔잖아.
야, 나 완전 감동이야. 나 오늘 안 그래도 핸드크림 없어가지고.
냄새나?
어, 복숭아 냄새나.
한번 써볼래. 음, 약간 약간 향긋한 약간 어, 그래, 괜찮네.
좋은데요? 어, 그.
야, 이거 괜찮다.
아, 진짜 감사합니다.
너 써.
선생님, 감사해요.
왜 발 닦다가 주는 거야? <laughs>
네. 나 아무것도 안 가져왔는데.
괜찮아, 괜찮아.
아, 씨, 뭘 주지?
뭐라, 야, 돈이라도 주던가.
<laughs> 뭐?
아니, 카메라 가져가도 돼요? <laughs> 카메라 가져가도 돼요? 너 내밈이야, 내밈?
어, 나 내밈이야. 그래서 나 지금 고민 중이야. 나 유튜브에서 그 내가 해밈이잖아.
어어어.
근데 원래 내 별명이 내밈이거든. 권해민이래가지고.
어어어.
그래서 뭔가 내밈이 더 귀여운 것 같아가지고.
근데 나도 내밈이 나은 것 같아.
그지? 근데 그래서 내가 고민 중에 세 개야. 봐봐. 지금 원래 하는 게 해밈이고, 그 다음에 내가 에이치와이이거든? 근데
에이치 와이 이. 어어어. 어어어.
감사합니다.
오, 대박.
감사합니다. 네.
이거 직접 갖다 주는 시스템이네.
와우. 그러게. 보여줘.
개쩐다잉.
오, 맛있겠다.
야, 이, 야, 근데 진짜, 아, 이거 사진 찍는 것도 진짜 더럽게 힘든 것 같아. 어려워, 너무. 알지, 뭔 말인지.
뭔지 알지? 야, 예쁘게 놓고서 찍어야지. 봐봐. 내가 예쁘게 해줄게.
기다려. 어? 천재냐?
내가 예쁘게 찍어서 보내줄까?
좋아.
또 사진은 또 이렇게.
이 빨대가 너무 안 예쁘다.
어, 야, 이거 진짜.
초록색이.
야, 진짜 예쁘다.
저 차도 별로 안 예쁘다.
저 빼러 갈까?
어, 빼라 하자. 야, 밀자, 밀어. 별로 안 예쁘네. <laughs> 그냥 먹을래.
이거 어, 먹으자.
음, 잘 먹겠습니다. 어, 이거 내 거야.
야.
<laughs> 그래서 아무튼 에이치와이 해인데 그거를 바꿔서 헤이로 하는 거야.
응.
헤이, 헤이밈.
음, 헤이민, 헤이민, 헤이민.
어. 그래서 외국 사람들은 발음하기 편하잖아.
어, 괜찮다, 그거.
그치? 그래서 헤이밈이랑 네밈이랑 헤밈이랑 지금 고민 중이야.
이거 어때? 니맘 내 맘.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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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별로.
<laughs> 개별로.
<laughs>
뭐, 얼마야? 야, 여기 케이크, 케이크 맛집이다.
뭐라고? 야, 그래, 여기 디저트 맛집이라니까?
응, 진짜 너무 잘 짜는 거.
제가 잘 찾았죠? 정말? 나 먹어볼래.
응, 야, 진짜 맛있어.
잘 먹을게, 은희야.
맛있게 먹어.
<laughs>
이 위에 있는 크림 뭐지? 먹어볼까요?
이거 사실 메추리알. <laughs>
응, 메추리알인데 진짜? 맛있다.
맛있어? 네, 맛이 맛있긴 하다.
응, 완전 맛있어.
이게 진짜 옥수수콘 같은데? 옥수수콘. 아우, 셔. 맹고네, 맹고.
응.
아우, 셔.
맹고 싫어하냐?
응. <laughs>
걷어버리자.
너 망고 안 좋아해?
좋아해서.
<laughs>
얼마 전에 로미스토리라고 빅사이즈 쇼핑몰 있는데 거기서 플러스 사이즈 모델을 뽑는데 거기다가 <laughs> 서류에다가 <laughs> 진짜 서류 이상하게 써가지고 막 보냈단 말이야.
어. 어.
<clears throat> 약간 돼도 그만 아니 안 돼도 그만이라 생각해가지고 막 이런 있는 아 막 스타일 막 이런 빅사이즈 쇼핑몰 있어.
어, 어. 어.
제가 라고 부셔드리겠습니다.
그렇게 말했어?
<laughs> 어 그렇게 그 처음에 시작할 때도 안녕하세요 적당히 바람이 불어 기분이 너무 좋아요 유후 안녕하세요 노래가 나오는 여자 조민 <laughs> 이렇게
아, 진짜 웃기다, 너.
그래, 그렇게 보냈는데 아 진짜 너무 웃긴 거야.
어.
근데 광탈.
<laughs>
진짜 계속 그랬냐?
어, 씨.
야, 여기 신발 진짜 귀엽다.
신발? 아, 보여줄 수가 없네.
<laughs> 새로 샀어 이거?
응.
내가 아니 내가 이런 신발을 못 신고.
신발 보여줄래. 배터리가 없어.
배터리
띵. 꺼야지.
어, 아 어떻게 난 이렇게 하면 커지는 줄 알았어.
<laughs> 아니지롱. 와우, 러쉬. 러쉬에 왔어요.
아주 진짜 오늘 부자 체험 한번 해보겠습니다.
<laughs> 저희가 정말 일 년 동안 바라던 <laughs> 바로 그 러쉬 스파.
어떤 트리트먼트 받으세요?
시네스티지아. 네.
시네스티지아 먼저 받을 이십오만 원 결제 먼저 도와드릴 거고요.
네.
할부 필요하실까요?
아니요.
네, 결제되셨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네.
이제 오늘 탈조베스 고객님 이쪽으로 앉으실 거고 이제 시네스티지아 고객님 이쪽에 앉아주시면 돼요.
나무 감성.
나무 감성. 옆에 과일도 있어요. 드시면서 기입해 주셔도 돼요.
진짜 먹는 거예요,
네.
네, 드시는 거예요.
저거?
네.
대박.
보이나?
대박이다, 진짜.
과일.
어, 근데 이거 한번 먹어볼게요. 미니 사과.
<laughs> 사실 모형 아니에요?
아! <laughs> 사실 이거 스티로폼인데 아닌 척하고 씹고 있어. <laughs>
저는 시네스티지아. 그리고 언니는 뭐였지? 태조.
아, 맞아. 나 이 저게 입욕이 있어서 저걸로 선택했어. 근데 입욕 너무 해보고 싶어.
진행해드릴게요.
다녀오세요.
좀 이따 하세요. 손가락 쪽에 보이는 열한 가지 단어 중에 하나를 선택하면 바나나를 그대로 느꼈던 것처럼 그 단어를 룸 안에서 오감을 자극시켜서 그대로 가져가시게 될 거고요. 이 중에 하나를 선택해 주시면 되는데 혹시 눈에 띄는 단어 있으신가요?
네. 저는 활기랑 자신감.
둘 중에는 어떤 게 더 끌리세요?
활기.
활기요?
네.
한번 적어주시겠어요?
네.
바로 뒤쪽에 보시면 시네스티지아를 위해서 만들어진 에센셜 오일 병들이 있어요.
아, 네.
이 중에 하나를 선택해 주시면 되는데 동일한 이유로 향은 맡지 마시고요.
네.
보시면 크기, 색깔, 그리고 태그가 두 개 붙여져 있고 달려져 있는데 모두 적혀져 있는 글귀들이 다 달라요.
네.
한번 읽어보시고 하나 가지고 앉아서 기다려주시면 돼요.
네. 감사합니다.
레몬 향이 나고 있어요. 그러면 오늘 고객님이 선택해주신 활기에 맞는 에센셜 오일이 bubbling 되면서 룸 안에 가득 채우고 활성화하고 있어요.
음.
향 느껴지시나요?
네.
그래서 오늘 활기랑 그리고 흥미로운 태그에는 언제나 정열적으로 라고 적혀져 있는데 이 방법으로 활성화 진행해드릴게요.
네. 네. 감사합니다.
향 느껴보세요.
Are you still there? To delete this message, press seven. To save it in the archive, press nine. To hear more options, press zero.
What are you talking about?
네. 원티 같은 경우에 홍차 준비되어 있고요.
아, 네.
그리고 오늘 활기 선택해 주셨잖아요.
네.
활기에 맞는 essential 들어가 있는 이제 마사지 바 그리고 버블 바 준비되어 있어요.
아,
마사지 바.
안 돼. 네. 쨍그랑.
같은 거야?
아니 이거 오렌지래 이거는.
아, 진짜?
안 뜨거워. 아니었어.
와우.
아 진짜.
어, 은희 씨 모자가 아주 그냥 간지나 연예인 같아요.
예. 너무 약간 아 고맙습니다. 근데 진짜 약간 섬세하다고 느낀 게 뭐냐면은 내가 되게 더웠거든?
응. 어.
내가 원래 땀 되게 많이 나고 이러는데 내가 씻고 나오니까 몸이 탁 열려가지고 땀이 막 나는 거야.
어. 어.
<laughs> 근데 체, 체온 마사지 하다가 이렇게 딱 머리를 착 해주셨는데 땀이 느껴졌나 봐.
아.
그래가지고 베드 온도를 낮춰주셔가지고 엄청
진짜? 나는 그것보다 나는 섬세하다고 느낀 게 뭐였냐면 이- 이제 나는 누워있고 내 이러- 나는 이렇게 누워있고 마사지 받는 거였잖아.
응응응. 어어. 어.
근데 이제 발 다리 쪽 왼쪽 마사지를 한 다음에 돌아갈 때 일부러 내 근처를 이렇게 스치면서 도는 거야.
어어어. 어. 어. 아, 어어.
내가 돌고 있다라는 거 알게끔.
아, 어어어.
나 그거 보면서 되게 세심하다 느꼈어.
오.
그게 그게 뭔가 좀 마음에 들었어.
부님?
<laughs> 근데 진짜 그 따뜻한 돌로 이렇게 한다고 했잖아.
맞아.
그거 진짜 느낌 좋아.
응응응.
돌, 어, 따뜻한 돌로 싹 했을 때, 와, 이거, 이게 제일 좋다 했는데, 차가운 돌로 싹 했을 때, 와, 이게 제일 좋다.
어, 진짜? 음.
<laughs> 다 좋았어, 결론은.
너 그럼 나중에 마사지 딴 거 받을 때 stone 마사지 한번 받아봐.
어, 좋아. 근데 진짜 괜찮더라. 너무 좋더라.
괜찮더라.
어. 짠! 햄버거. 오늘 저녁 햄버거.
화장실 좀 다녀오겠습니다.
음. 아, 너는 앞뒤로 누워서 받는 거지. 나 옆으로 누워서 받더라고.
응.
어, 사진 진짜 잘 찍었다.
동영상이야?
잘 봤는데 이것도 잘 찍었다. 어, 진짜, 야, 미술팀 할 자격 있네, 너.
<laughs>
가겠습니다.
오늘 아주 즐거운 하루였어요.
아, 진짜 너무 최고였어요, 정말. 진짜. 오늘 하루 진짜 최고였어.
돈 벌어서 또 오자.
진짜 돈 많이 벌어가지고 진짜 나 아무것도 안 하고 여기만 쓸 거야.
안녕. 다음에 또 놀자.